사랑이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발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발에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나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내 생명 주님께,
주님께,
내 생명 주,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제자의 삶을 살며 진리를 알고 진리 안에 주시는 자유를 누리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무리와 같았던 마음들을 제하시고 더러운 귀신과 같은 생각의 자들을 제하시며 주님 오늘 나로 하여금 다시 한번 주님의 참 제자로 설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힘 주시며 감당할 능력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매 순간순간마다 너희도 가려느냐, 너 또 가려고 그러니? 우리에게 질문의 음성이 들릴 때마다 주님 아닙니다. 생명이 여기 있기에, 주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기에 나는 주님과 함께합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의 것을 내어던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며 간절한 마음 담아 우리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에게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주, 여전히 내 삶 내 자리에서 주님을 놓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참 제자로 살아가는 자리가 쉽지 않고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주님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모든 자리를 내어놓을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자리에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더러운 시간은 주님의 십자가가 없는 고백이 아니라 온전하게 주님을 통과하며 인격적인 주님과 교제하며 무리가 되며 더욱 있고 아버지 말씀의 순종의 삶 살기 원하오니 주님 오늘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그 모든 자리에서 저 시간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무리처럼 살아갑니다. 주님, 주님께 원하는 게 많고 바라는 게 많고 구하는 것만 있다가 구하는 것이 이루어질 때면 주님이 살아계시는 것 같고 주님이 능력이 있는 것 같다가도 여전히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과감 없이 세상을 향해 돌아서는 무리와 같은 우리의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힘든 그 순간에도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머리와 내 생각에 아무리 답이 나온다 할지라도 말씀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제자가 되어 진리를 알고 진리 속에 자유함을 얻고 자유함 속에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존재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 설 연휴 기간입니다. 주님, 우리의 입과 우리의 생각이 제자, 제자답게 말하게 하시고 제자답게 행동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주시며 무리와 귀신과 같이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을 내버려 두지 마시고 더 큰 은혜로 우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가 만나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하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고마워드린 예물을 받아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여태까지 죽어져가는 모든 사망의 자리에 예수를 닮은 생명의 자리를 주기를 원하며 선 한 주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만나는 모든 자리 자리마다 생명의 꽃이 피어나는 역사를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인도하심이 오늘 부르심 앞에 내 고집과 내 생각과 내 뜻을 내어드리며 주님 신 말씀 앞에서 내 상황 형편이 어떠하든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결단하며 오직 주님의 제자로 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교회는 교회되게, 예배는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짐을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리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리 세상의 빛 어둠을 밝히는 주를 나타내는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하라. 아버지의 성으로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아멘, 아멘, 아멘.